은퇴 후의 인생 레벨은 돈이 결정한다. 뭐 불편하지만 지극히 맞는 얘기입니다. 대한민국은 자본주의 사회, 자본이 없으면 사람 대접 못 받는 거죠. 돈이 있어야 가까운 지인들하고 얼굴 한번 보자. 밥은 내가 살게. 커피 한잔 사자. 커피 한잔하고 하자고 얘기해놓고 커피를 얻어먹을 수 있습니까? 아니죠. 저녁에 술 한잔 해야지. 술 마시면요, 칠, 팔만 원, 십만 원 그냥이에요. 뭐 하나 좀 그럴싸하게 먹으려고 하면 그 정도 돈 들여야 되는 거죠. 그러려면요, 그렇게 살려면 사는 게 점점 더 돈이 필수가 되는 거죠. 나이가 들수록 아프면 병원 다녀야 되는 거예요. 병원비 있어야 되죠. 뭐 젊었을 때 돈이라도 좀 차곡차곡 쌓아놓으면, 아니 그래도 나이 들어서 아프면 병원 가서 진료받고 치료받고 이렇게 점검받을 수 있죠. 근데 돈이 없으면요, 이제 우울해지는 거죠. 질병 때문에 팔다리 잘라야 되는 경우도 생기고 목숨을 잃는 경우도 생기고 가족들에게 이제 천덕꾸러기가 되는 거죠. 젊었을 때는 젊음 때문에 뭐 세상을 자기가 다 좌지우지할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수월하고 너무 희망적으로 보이는 거죠. 근데 나이가 점점 들면 들수록 세상이 어렵다라는 거, 만만하지 않다라는 거 뼈저리게 깨닫게 되죠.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? 이제 겁을 내고 또 조심하게 되는 거죠. 경제적인 활동을 하는 이제 경제적인 이제 주체로서의 이제 사람들은요, 돈이 꼭 필요하죠. 현금성 자산, 실제로 뭐 이틀 삼 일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자산들이 필요합니다. 부동산의 기존에는 부동산의 자산의 비중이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, 이렇게 구성이 됐는데, 이 부동산으로 돈을 못 뜯어먹는 경우가 생기잖아요. 그러면요, 이제 무너지는 거죠. 관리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의 부동산 자산, 그리고 현금성 자산 등 여러 가지들을 이제 배분해 가지고 가져갈 필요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뭐 이미 저도 지금 이제 노후를 준비하려고 하기에는 많이 늦은 나이긴 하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빚을 안 지려고 애써야 되는 거고요. 빚만 없어도 그래도 노년의 삶을 좀 괜찮게 꾸려나갈 수 있다, 이런 말씀도 좀 드리고 싶은 거죠. 우리가 돈이 상당수 결정한다. 뭐 불편하다 불편하다가 아니라 정말 맞는 얘기죠. 그리고 돈을 어느 정도 축적해 놓아야, 그래야 돈에 끌려다니는 삶이 아니라 돈 외에 나머지 것들도 바라볼 수 있는 삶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. 특히나 나이 들어서, 나이가 들어서도 육십 대, 칠십 대가 돼서도 돈, 돈, 돈 거리면 그만큼 서글프고 불편한 얘기가 어딨냐라는 거죠.
저희 이제 가족 중에 한 분이 이제 식당을 하셔서 이제 연휴 때 이제 가서 도와드리러 갔어요. 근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뭐 깎아달라고 엄청 땡깡 부리는 이제 손님들이 있는 거예요. 아니 가격표가 버젓이 있는데도 깎아달라고 얘기하는 건 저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 놈들인가 라고 좀 화가 나기도 하고 좀 짜증이 나기도 했어요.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돈이 없으니까 저러는 거예요. 돈이 없으니까. 육십 대 중후반에 나이 드신 분이 자기 딸내 먹인다고 왔다고 네 명이 와가지고 네 명이 칼국수 일 인분 시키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 명이 맛볼 수 있게끔 넉넉하게 달래요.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니 칼국수 하나 시켜놓고 네 명이 먹을 수 있게끔 넉넉하게 양을 달라고 하면 저 돈 없이 보잖아요. 나이 처먹고 왜 저렇게 얘기하나라고 했는데 그때 좀 짜증이 났는데 돌이켜서 생각해보니까 아 돈이 없나 보다. 돈이 없어서 저렇게 얘기하나 보다. 그렇게 이제 또 이해가 되더라고요. 씁쓸하기도 하고요. 아, 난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절대로 저런 얘기하는 사람은 되지 말아야겠구나. 내가 좀 더 땀 흘리고 내가 좀 더 고생해가지고 돈 벌어와서 내가 데려온 사람들이면은 아니 내가 그냥 어디 가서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그냥 내 돈 내고 뜨뜻하게 먹고 잘 먹었다고 얘기하고 고맙다고 얘기하고 나오고 싶은 거죠. 아니 그 식당에 가서 그 뭐야 차라리 그냥 네 명이면은 이 인분 삼 인분을 시키든지 일 인분 시켜놓고 네 명이 넉넉하게 먹을 시키고 양을 많이 달라고 얘기할 참 그렇게 구질구질하고 싶지 않은 거더라고요. 근데 다르게 생각해보니까 오죽하면 그렇게 얘기했겠냐. 주머니에 돈은 없고 쓸 돈은 부족하고 많이 먹이고는 싶고 그런 마음에서 저렇게 얘기한 거 아닌가라는 좀, 좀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 돈이 없으니까 자꾸 다른 소리하고 비싸다는 둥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 게 왜 그러겠나. 조금이라도 돈 덜 내고 싶은 마음. 이기적이다 개인적이다라고 얘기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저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먹고 사는 게 힘들어서 저런가 보다. 왜 구질구질하게 저럴까? 돈이 없으니까 저런 거 아니겠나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더욱더 나이 들어서는 어디 가서 무시 안 당하고 어디에 가서 손가락질 안 받으려면 뭐 내가 열심히 일하고 내가 노력한데도 시기 질투하는 사람 때문에 그런 비방을 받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겠지만 뭐 소상공인들이 하는 식당 가서 의점 가서 아니면 장사하는 곳 가서 뭐 그렇게 악다구니처럼 깎으려고 아둥바둥 안 거리고 싶은 거죠. 시장에 가서 콩나물값 오백 원 천 원은 악착같이 깎으면서 호캉스 간다 그러고 저기 수입차 끌고 다니면서 일억짜리 차 끌고 다니는 그런 놈들 보면 거지 같은 거죠.
생각 자체가, 인식 자체가 개 거지 같다는 생각이 막 듭니다. 더러운 놈들. 그렇게 아껴가지고 비싼 차 끌고 다니고 자기만 잘 먹고 잘 살려고 한 놈들이 너무 짜증이 나고 싫었던 거죠. 이래저래 돈이 없으면 안 된다라는 거. 돈이 있어야 비가 내릴 때 우산을 쓰듯이 좀 그래도 덜 힘들게 살 수 있다라는 거죠. 맞는 얘기죠. 친구들도 좀 더 가질 수 있고요. 취미생활도 할 수 있고 뭐 이래저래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다라는 거죠. 돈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이제 헤드라인 제목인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산다라는 게 참 힘들다라는 거, 어렵다라는 거 우리 너 잘 알고 있죠. 명심도 해야 되고 뭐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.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지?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삶이지? 나는 또 어떤 모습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될까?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. 확실히 나이가 들어서도 돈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돈이 넉넉해야 사람들에게 사람 노릇도 하면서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냐라는 거죠. 누가 뭐라 해도 우리가 사는 삶이 참 어렵다라는 거, 힘들다라는 거. 그래서 너무 만만하게, 너무 쉽게, 너무 수월하게 생각하지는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 헤쳐나가지 않겠습니까? 은퇴 후에 인생의 레벨을 돈이 결정한다는데 불편하다, 어쩐다를 떠나서 너무도 많은 얘기이기 때문에 뭘 할 생각이 없습니다. 잘 살아야 되고 잘 지내야 될 것이고 우리는 더 고마워하면서 삶을 잘 좀 다듬어 나갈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절약하고 아끼고 해서 현금을 비축해놔야 가정에 위급한 일이 생겼을 때 대비할 수 있습니다. 돈이 얼마나 중요한지 백 번, 수백 번, 수천 번 얘기해도 과하지 않을 것이고요. 결국엔 입으로만 떠들어대는 게 아니라 돈을 모으기 위해서 저축하는, 아끼는 행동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